네, 안녕하세요, 김백입니다. 오늘은 시청자가 이렇게 세 명이 갑자기 일반 디코방인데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 자, 들어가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세요? 램바드님이신데. 아빠의 레앙 와.
<laughs>
hum바 hum바 hum바.
야이씨!
아이씨.
hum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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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아, 야.
야! <laughs> 아, 레드 와 진짜 얘네 왜 이러고 사냐?
도, 도태장. 아필로.
와! 아, 개까비.
안돼. 아, 왜 안 밀려?
와, <laughs> 아, 아, 눌러보시면 안 되죠. 아이고, 눌러보시면 안 되죠.
아, 무슨 베일입니까?
아이고.
아, 저리 가.
와.
램파드 팬이니까 첼시 팬일 거야.
리버풀 팬이에요.
아, 리버풀 팬이래, 저 사람. 리버풀 팬인데 훈바라 말한다고?
약간 수상함을 눈치챘습니다 지금.
으아!
말도 안 돼.
훈바.
훈바 이러네. 야, 슛 때릴 때 훈바 이러네.
훈바의 파울.
그냥 평소 피파 할 때도 훈바 훈바 거리잖아.
달려가.
뭐야.
아, 레앙, 레앙, 레앙. 아, 어, 레앙.
오, 오, 레앙. <laughs> 어, 더블 더블 찔러야지.
저걸 이기네.
아니, 에프디를 거기서 왜 때리냐.
굴리트. 오, 뭐야.
<laughs> 마이크 안 되는 척 하면서 지금.
어이, 좋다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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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걸 연장을 갑니다.
아.
에릭 간도나. 야, 질렀어요. 어, 레앙, 레앙, 제트디. 아니, 크로스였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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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카카, 카카, 카카.
예.
이쯤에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다 인간아.
야, 나이스 카카, 나이스 카카.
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.
<laughs> 예, 여태까지 뭐야, 시청자 잠입하기.
아, 뭐야, 배우야? 뭐야, 배우야? 뭐야?
<laughs> 여태까지 시청자 잠입하기 컨텐츠였고요.
뭐야?
<laughs> 아, 아, 열 개 못해 진짜. 아, 모르겠다.